Build stack상으로만 추가 치명타 데미지가 150%입니다. <laughs> 이게 기본 stack이 아니라 buff 치뎀이 150%예요. RPM까지 넘사벽이죠. 가장 빠른 RPM의 총에다가 우무라까지 더하니까 총 속도가 그냥 미쳤죠. 오케이. 마지막 stack이 좀 딸려서 다시 stack 쌓고요.
Local power offline. Circuit breaker detected.
오케이. 쏴주고요, 다시. 오케이.
Vital signs critical.
연사 속도 들리나요? RPM이 너무 빠르죠? <laughs> 다시 한번 박쥐 buff 좀 쌓고요. 쏴주고, 오케이. <laughs> 이거 되게 단단해요. 정예병이 높죠?
나와라. 잠시만요. 스택이 좀 딸려서 다시 스택 좀 쌓아주고요. 오케이. 또 나오네요. 오케이.
We'll have to check the logs to see if they accessed any sensitive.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코입니다. 오늘도 하는 디비전2. 오늘 제가 알려드릴 빌드는 이번에 새로 나온 특급 백팩인 닌자바이크 메신저 백팩과 적합한 세트 아이템 빌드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하여 빌드를 찍게 됐습니다. 닌자바이크 메신저 백팩은 혹시나 제가 이전에 영상 많이 올렸지만 혹시나 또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자면 이번에 시즌 11로 새로 나온 특급 메신저 백팩으로요. 특징, 특수효과가 굉장히 특이합니다. 우선은 핵심 속성은 무기 데미지, 방어도, 스킬 등급 다 달려 있고요. 특수효과가 모든 세트의 효과를 플러스 1 해주는, 그러니까 브랜드 2셋만 껴도 3셋의 효과를 발휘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메신저 백팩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알려드릴 세트 아이템인 움브라 이니셔티브, 제가 초보자들한테 강추하는 그런 세트 아이템인데, 이거를 단순 3셋만 껴도 4셋 효과를 발휘시킬 수 있죠. 그래서 바로 글자가 이제 발휘돼 가지고 활성화 돼 가지고 이제 색이 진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움브라 이니셔티브는 혹시나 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자면 은엄폐 했을 때 스택이 쌓이고요. 은엄폐를 풀고 교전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 은엄폐 했을 때 쌓였던 스택이 발휘되면서 치명타 데미지하고 발사 속도가 증폭하는 그런 세트 아이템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치명타 확률 그리고 치명타 데미지, 무기 발사 속도를 재장전 속도까지 다 올려주기 때문에 총의 모든 util 그리고 치확 시등까지 올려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세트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제가 많이 추천드리는 그런 빌드고, 또 플레이 자체가 그래서 스타일리시 하잖아요. 은엄폐 풀고 적과 교전하는 그런 느낌이. 그래서 추천드리는 그런 세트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이거 3셋을 껴주시고요. 모든 부속성은 치약시댐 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치약시댐을 다 맞춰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나머지는 그럼 뭘 끼면 되느냐? 이제 보시면은 3단총 기관단총 데미지를 챙길 수 있는 사냥꾼의 경로 1셋만 챙깁니다. 하나만 챙겨요. 처치 방어도 세면의 회복도 꽤 괜찮은 메리트 있는 스택이지만 굳이 이걸 챙기면은 이제 딜 로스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이것도 세트 아이템 같은 경우는 속성 하나만 붙거든요. 브랜드에 비해서 하나 떨어져서 붙기 때문에 그래서 3단총 기관단총 데미지가 달려있는 사냥꾼의 경로 하나만 챙겨주고요. 그리고 스콜로프 1셋 챙겨줍니다. 그래서 어차피 기관단총 들기 때문에 치명타 확률이 충분하거든요. 왜냐면 치명타 확률이 핵심 속성에 21%나 붙어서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다가 2셋까지는 챙겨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만 챙겨서 치명타 데미지를 챙겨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치약지댐을 챙겨주고, 그럼 총 통틀어서 이제 보시면은 스택으로 방탄복을 끼게 되면 이게 100stack이 올라가게 돼서 치명타 데미지가 100%가 올라가게 됩니다. 거기다가 제가 아낀 무기인 7핵의 겨울이라는 네임드 기관단총을 끼게 되면은 완벽한 킬러가 붙어서 치명타로 적을 처치하면은 치명타 데미지 50% 증가돼서 총 치명타 데미지 버프만 플러스 150%가 되게 됩니다. 묻어도 터지면요. 그래서 치명타 데미지가 무려 150% 증가하는 그런 미친 버프를 가진 빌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통 치확 52%에다가 치명타 데미지 170%를 맞춰놨고요. 네. 나머지 부착물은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하나 정도는 치약으로 맞춰가지고 치명타 확률 더욱더 띄어도 상관없겠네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빌드를 맞춰봤고요. 기관단총 드시니까 화염방사병 챙기시고요. 그리고 강습방패 챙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런 식으로 챙겼고, 이런 식으로 챙기면 이제 뭐 조금 여기 백팩을 경계 백팩 안 드는 대신에 또 경계 백팩도 적한테 맞으면 또 풀리니까요. 그 점 생각하면은 이 핵심 속성 또 생각하면은 나쁘지 않은 그런 빌드가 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냥꾼의 경로 하나 챙겨주는 이런 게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재밌는 플레이가 되시길 바라면서 이런 식으로도 닌자바이크 메신저 백팩을 이용해서 플레이가 가능하다라는 점 알려드리고요. 재밌는 디비전2 플레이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